안녕하세요. 네이버의 어리디 CHRII입니다. 오늘은 오루 알싸인가 그걸 보여드릴 텐데요. 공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비밀기지 한 개가 보이네요. 단단한 기지고요. 제 기지는 여기가 아닙니다. 제 기지는 여기서 좀 먼 데일까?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고 제 기지를 소개시켜 드리려면 일단 좀 흐릿하게 보이죠? 죄송해요. 흐릿해. 그냥 이렇게 신호가 안 잡히지. 됐군요. 일단 여기로 가서 대충 아시겠죠? 여기 어딘지. 제가 닌텐도로 하는 거여서 지금. 저 컴퓨터가 망가져 버렸거든요. 방송하달라가 아프리카TV를 회원했죠. 근데 컴퓨터가 고장나버려서 못했어요. 컴퓨터는 이제 못하죠. 일단 이렇게 닌텐도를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휴대폰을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아프리카TV 안 찍냐고요? 갤러리에 저장될지도 모르겠어요. 저 그거 첫 회원이라 제가 BJ도 아니고. 이렇게 가서 대충 아시는 분들은 그냥 대충 아세요. 자, 여기 쪽으로 가고 여기에 무슨 끈이 보일 됩니다. 야, 빨리 가야 해. 아, 비행 어쩌고 저쩌고 쓰면 돼요? 아, 비행. 공중날기? 아, 공중날기를 써야 하는 것이군요. 잠시만요. 공중날기 하고요. 어디, 여기서 제가 하는 데는, 유튜브에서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좀 흐리죠? 자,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시면 제 비밀기지입니다. 여기 JON 그 어쩌고저쩌고의 비밀, 여기가 제 비밀기지이고요. 이렇게도 있습니다. 제 비밀기지라는 증거죠. 자, 일단 잘게요. 가고요. 이제 제가 이제 전설의 포켓몬을 소개시켜 줄 건데요. 자, 전설의 포켓몬을 나와라. 얍! 잠시만요. 도감. 잠시만 본방 사수 할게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본방 사수 끝났습니다. 포켓몬 도감 향. 전 세계의 포켓몬은 나한테 달려있다. 우후. 자, 일단 밑에를 보시죠. 내가 오늘 잡은 포켓몬은 바로 몬차라야. 그란돈은 안 잡혔어요. 그러니까 그저께 죽여버렸거든요. 실수로. 잠시만요. 아, 여기엔 없군요.
제가 챔피언을 안 깼거든요. 일단 제 전설의 포켓몬 마리셀 챔피언 안 깨고 어떻게 전설의 포켓몬 잡았냐면 그냥 잡으시면 돼요. 그냥 엄청 쉬워요. 그냥 안 해도 잡혀요. 그냥 저 미지의 동굴도 가봤거든요. 도복도복도복도복 위로 가면 이제 여기가 아니구나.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채널 본방수가 아니고 조금 있으면 끝나요. 됐어요. 자, 이 경치를 보여드리죠. 션, 짠짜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이건 공략이 아니고, 공략을 <clears throat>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자, 얘기하면서 제가 공략 얘기 좀 해볼게요. 일단 미지의 동굴을 찾은 분은 지금 바로 그 미지의 동굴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그럼 무슨 얘기가 나올 거예요. 얘기가 안 오면 시간이 안 된 거죠. 그 시간의 포켓몬이라서 시간 따라 움직여요. 유크씨는 언제로 모르겠지만 9시 반? 그렇게 될걸요? 아니, 12시 59분쯤 이렇게 될 거예요. 아, 왜 이렇게 기냐고요? 걔가 원래 길어요. <coughs> 자, 여기에. 자, 보십시오. 여기 칠색조랑 여기 아그놈, 그 다음 엠라이트까지 있습니다. 이건 다 블루오션 덕분에 잡은 거죠. 블루오션님 감사합니다. 저 블루오션님 구독 버튼을 눌러야겠어요. 엄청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Y에서도 블루오션님 따라한 거라 제가 블루오션님이 최고예요. 그 많은 공략을 다 깨시다니. 나도 이렇게 두 개밖에 없거든요. <clears throat> 블루오션님께 고마워해야겠어요? 아, 왜 이렇게 하냐고요? 다 보여드리려고요. 캐스몽. 니 하나 때문에 내가 고생한다.
아, 불 보여줄까? 자, 보세요. 자, 여기에 바로 엔라이트입니다. 귀엽죠? 귀여운 미래의 집. 없군요. 전 지금 아무 메달도 없습니다. 슬픈 얘기죠. 골드, 뭐지? 소울실버나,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골드 실버나 이런 거 하시는 분은 칠색조를 획득 방법을 알 겁니다. 자세한 걸 알겠죠? 잡는 법은 틀려요, 그래도. 여기에 칠색조, 캐청, 불대문자, 선수를 묶어 혼내기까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입니다. 이걸 봐야죠. 아직 이거 전설의 포켓몬인지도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센 것 같습니다. 전설의 포켓몬 크리세리아 다크라이 어쩌고저쩌고에 나온 것 같았었는데 이게 신한계 오로라빔 미래예지 베어가르기 이렇게 아름다운 표정을 짓고요. 여기 자, 이제 끝을 보겠습니다. 공략은 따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어머나, 니 없이 삐졌어? 아니구나. 놀자. 자, 위. 됐습니다. 네, 이제 포켓몬, 전설의 포켓몬은 이렇게 나왔고요. 공략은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